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무슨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냐면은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제품들 중에 뭔가 아 이거는 진짜 추천드리고 싶다, 약간 이건 내 인생템이다, 뭐 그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계속 계속 재구매를 하는 아이템? 아니면 산지 얼마 안 됐는데 또 재구매를 할 것 같다, 재구매 의사가 있다, 약간 이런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좀 이것저것 여러 가지. 일단은 첫 번째로는 제가 원래는 제가 여쿨이거든요. 그래서 여쿨 추천 틴트를 이렇게 따로 원래 영상을 찍으려고 했어요. 근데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제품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한 가지 영상으로 찍으면은 너무 짧을 것 같더라고요, 분량이. 아무튼 그래서 여쿨템으로 뭔가 딱 추천드릴 만한 게 너무 조금인 거예요. 여러 가지 구매를 해봤어요. 그리고 저는 평소에 그냥 여쿨템 컬러보다는 사실 여름 뮤트톤을 더 좋아하거든요. 톤이나 좀 웜한 느낌이 살짝 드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구매한 제품들은 뭔가 여쿨 라이트 분이신데 저처럼 이런 완전 여쿨템들은 좀 너무 쨍해서 부담스러우시거나 아니면은 뮤트톤인 분들한테 잘 맞을 것 같아요. 틴트 같은 경우에는 절대 재구매를 안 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진짜 재구매 의사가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얘가 컬러 이름 자체가 모브거든요. 제가 이런 모브톤을 진짜 좋아하는데 일단 발림성이 진짜 부드럽고요. 너무 쨍한 컬러가 아니고 살짝 모브빛이에요. 이렇게 컬러가 여러 번 얹어도 잘 올라가고 블러셔로도 바를 수 있는 정도의 색이에요. 단점은 이런 촉촉한 제형은 아무래도 완전히 흡수되는 제형이 아니고 겉도는 광택 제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약간은 묻어남도 많고 지속력이 좀 짧긴 한데 그걸 감안할 정도로 제가 가진 것 중에는 색깔이랑 광택이 정말 좋아요. 그리고 저는 여쿨 분들이 이런 광택 나는 제형이 잘 어울린다고 하더라고요. 덧발라도 색이 항상 예뻐요. 제가 최근에 찾은 조합이 이런 맑은 톤을 바르고 얘를 얹어서 바르거나 아니면은 이건 최근에 구매한 거거든요. 얘도 살짝 안에만 착색되는 컬러인데 이런 색이에요. 근데 보기에 모브빛이랑 비슷할 수 있는데 얘는 살짝 웜한 느낌이 한 방울 들어간 컬러거든요. 베이스로 바르면 웜한 느낌이 살짝 나요. 뭔가 살짝 코랄빛 이렇게 도는데 그 위에다가 이걸 얹어서 발라주면 진짜 최고예요. 최고의 조합. 제가 지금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조합이에요. 이렇게는 당분간 계속 쓸 것 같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피부에 관련된 아이들인데 이 앰플입니다. 제가 처음에 이 앰플을 사용을 했을 때는 그렇게 좋은지 잘 모르겠어서 그냥 앰플이 다 거기서 거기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지금 세 통째 사용을 하고 있고 안 썼을 때 그 속건조가 엄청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바르고 안 바르고 차이가 크구나를 느꼈어요. 올리브영 온라인몰에 들어가면 1+1을 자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걸로 구매해서 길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원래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있는데 지금 없어서 사진으로 띄울게요. 제가 이거를 최근에 구매해서 처음 써봤거든요. 근데 이게 좋다고 해서 써본 건데 와, 나 왜 이거 이제 알았지? 할 정도로 되게 좋더라고요. 이게 일시적으로 엄청 그 블랙헤드랑 화이트헤드 엄청 줄어들거든요. 근데 물론 시간이 지나면 다시 생기겠죠. 이게 한 번에 없어지긴 쉽지 않으니까. 근데 일시적으로 그렇게 확 줄어드는 걸 보면은 길게 장시간 꾸준히 사용을 하다 보면 진짜 효과가 좋을 것 같아요. 쓰고 다음날 아침에도 보면은 전날보다 훨씬 이렇게 블랙헤드나 이런 게 깔끔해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올리브영 세일할 때 꼭 쟁이세요. 저도 이번에 아예 큰 걸로 사가지고 사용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머리 헤어 관련된 제품들을 진짜 많이 쓰거든요. 두피에 뿌리는 앰플 같은 걸 많이 사용해요. 근데 이거 둘 다 올리브영에서 구매 가능한 제품인데 이거는 헤어 토닉이고 이것도 헤어 토닉이거든요. 이렇게 두 개가 헤어 토닉인데 엄청 꾸준히 잘 쓰고 있고 얘는 분사형이고 얘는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뿌려서 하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같이 쓰고 있는데 두피의 자극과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는 두피 진정 토닉이고 얘는 탈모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앰플이에요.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같이 쓰고 머리에 마사지를 해주고 있고 제가 이거를 쓰다가 안 쓴 적은 없어서 큰 차이는 못 느끼지만 두피도 건조함을 느끼거든요, 저는. 근데 평소에 이제 어디 놀러 가거나 할 때는 안 가지고 다닌단 말이에요. 근데 그럴 때 사용을 못하면 뭔가 두피가 건조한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이걸 사용을 하면 그런 게 완전 줄어들고 그 드라이 할 때도 자극을 덜 받는 느낌이긴 해요. 머리 결에 사용하는 건데 이거는 저는 항상 약간 그게 있어요. 남들이 엄청 좋다고 해서 샀는데 난 잘 모르겠는데? 이런 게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진가를 <laughs> 발휘하더라고요. 근데 얘도 그런 제품이었어요. 저는 이게 엄청 좋다고 유명하고 올리브영 추천템으로 항상 떠서 이거를 샀는데 난 잘 모르겠는데 싶은 거예요. 그리고 향이 제 스타일이 아니어서 잘 안 썼어요. 원래 초반에. 근데 그러다가 집에 있는 걸 다 써서 이거를 막 그 머리 말릴 때 중간에 엄청 많이 뿌렸거든요. 근데 고데기도 안 했는데 머리가 엄청 차분한 거야. 그 향은 제가 좋아하는 향은 아니지만 그 향이 막 오래 가지도 않고 말리면 사라지는 정도거든요. 근데 머리를 진짜 차분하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요거는 두 통째 지금 <laughs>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왜 많은 분들이 이걸 추천을 하는지 알겠어요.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쇼츠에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감고 나와서 젖은 머리에 발라주는 no wash 트리트먼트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머리를 자주 받고 있는 그 샵에서 거기 원장님인가? 누가 개발을 하셔가지고 그 선물로 저도 받게 된 거란 말이에요. 근데 너무 좋더라고요. 지금 안에 거의 다 써가지고 내용물이 없는데 일단 제형이 되게 신기한데 흡수가 진짜 잘 돼요. 그 겉도는 느낌이 전혀 없고 머리가 떡지는 느낌도 전혀 없고 젖었을 때 그냥 거품을 막 묻혀서 이렇게 비비거든요. 그럼 이렇게 쫙 흡수가 돼요. 이것도 이렇게 두 개 같이 사용을 하면은 머리가 진짜 엄청 차분해져요. 뭔가 찐 강추템만 들고 오니까 다 좋다고 하는 사람 같지만 되게 심사숙고해서 제가 진짜 좋다고 생각한 것만 들고 왔어요. 이것도 전에 쇼츠에서 제가 사용을 했던 건데 이건 원래 유명한 브러쉬거든요. 탱글? 올리브영 가면 항상 보이는. 저는 이게 사실 그냥 휴대하기 편해서 작잖아요. 그래서 샀던 거거든요. 근데 빗이 왜 이렇게 비싸지? 하고 그냥 그때 그래도 얘가 제일 휴대하기 좋아 보이고 비싼 데는 그래도 이유가 있겠지. 그리고 유명하니까. 그래서 이걸 구매를 했던 건데 제가 탈색모고 붙임머리를 한번 한 적이 있잖아요. 근데 붙임머리는 붙임머리 전용 빗으로만 빗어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 여기서 탁탁탁 탁탁탁 걸려서 엄청 아파요. 근데 얘는 제가 붙임머리일 때 급하게 사용을 한 적이 있는데 머리가 겁나 잘 빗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아, 이 빗이 진짜 좋구나 생각을 했거든요. 엄청 시원하고 머리가 진짜 잘 빗겨요. 잘 빗긴다는 게 빗이 다 똑같지 않나? 약간 이런 느낌일 텐데 저는 손상모라 그런지 뭔가 다르거든요. 근데 되게 두피도 시원하고 엄청 좋아요. 붙임머리일 때도 쓰기 너무 좋았고 휴대하기 너무 좋은 사이즈여가지고 외박할 때 저는 완전 필수품. 제가 집을 나간다? 무조건 갖고 다녀요. 이거 이렇게 빗질 해주면 머리 엄청 차분해지거든요. 저는 머리 그냥 바람만 많이 맞아도 엄청 부시시해지는 탈색모여가지고 이런 거를 수시로 이제 빗어줘야 돼요. 그리고 화장품 중에서도 이제 소개해드릴 거 몇 가지가 있는데 색조 중에 요거 두 개는 제가 화장할 때 요새 항상 사용하고 있잖아요. 이것도 이제 제가 처음에는 너무 과대 광고 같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막 엄청 그렇게 이거 바르고 다크서클이 안 보이거나 이러지가 않는데 난 잘 모르겠다 이러고 쓰다 말았어요. 근데 사람들이 제가 가지고 있는데 다른 사람들이 계속 좋다고 하니까 내가 사용을 잘못했나 싶어가지고 몇 번 다시 써봤거든요. 근데 살짝 커버도 잘 되고 처음엔 되게 건조하다 느꼈는데 그렇게 건조하지도 않은 거예요. 이게 커버력이 더 세다 그래가지고 이것도 구매해서 같이 사용을 해보고 있어요. 다 쓰면 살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컨실러 같은 거는 바르면 이 밑에가 엄청 뜨거든요. 근데 이걸로만 바르면 하나도 안 뜨고 하나도 안 건조하고 끼임도 없어요. 그리고 제가 애교살 꿀템 이거는 제가 스토리에 며칠 전에 올렸었거든요. 제가 항상 바르는 아이인데 요거는 깨져서 사라졌고 애교살 할 때만 쓰는데 그래도 다른 컬러로 색조 화장을 해도 요 두 개는 포기 못하고 계속 사용하고 있는 제 애교살 찐템입니다. 제가 애교살 진심녀거든요. 근데 요거 두 개를 섞어, 요거 먼저 바르고 얘 얹은 다음에 섞어서 한 번 더 얹으면은 애교살이 진짜 잘 보여요. 저처럼 애교살이 엄청 잘 보이는 메이크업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아주 강추입니다. 아, 화장품은 약간 이 정도인 것 같고 제가 많이 쓰는 제품들도 이 정도인 것 같은데 뭔가 제가 평소에 진짜 잘 쓰고 있는 거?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긴 했는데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음, 다음에 또 제가 사용하는 꿀템이나 꿀팁 같은 게 있으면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